여러분, 현재 미국 지수인 S&P 500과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투자하고 계시는 서학개미분들은 연일 기분이 좋으실 텐데요. 우리 같은 일반인이 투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시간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합니다. 즉, 단기적으로 주가의 등락에 연연하지 말고 시대의 큰 흐름을 봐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현재 미국 기준금리가 5.5%를 유지하고 있는데 연준에서는 경제지표를 보면서 금리 인하를 할까? 하면 언제 할까? 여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올해는 11월에 미국 대선도 있는데요. 바이든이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물가를 안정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물가를 잡지 못하거나 주식시장이 박살이 나면 바이든은 이번 대선에서 무조건 집니다. 역사적으로 그래왔어요. 이럴 때 돈을 벌려면 어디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까요? 미국 시장 지수인 S&P 500과 나스닥 아니면 빅테크 물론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시점에서 개인적으로 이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1년 뒤, 3년 뒤, 5년 뒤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투자라는 것은 결국 확률 게임입니다. 우리 모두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확실한 것은 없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보다 확률이 높은 곳에 본인의 자산을 옮겨놓고 비중을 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면서 벼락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요. 현금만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본인의 경제 순위가 자동으로 뒤로 밀리는 겁니다. 물론 S&P 500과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지만 지금 금리가 정점을 찍고 미래에 금리가 서서히 인하될 확률이 높은 이 시점에는 저는 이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장 수익보다 초과 수익을 얻기 위해서요. 워렌 버핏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내일, 다음 주, 다음 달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몇 년 뒤 혹은 몇십 년 뒤 결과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 이 관점으로 봤을 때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버핏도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된다고 말한 것과 일치합니다. 그 종목은 바로 중소형주 투자인 러셀 2000과 채권 투자입니다. 주가 그래프를 보면 현재 고금리로 인해 타격을 입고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인데요. 저는 지난달부터 하락하는 날마다 조금씩 사모으고 있습니다. ticker는 IWM과 TLT인데 1배, 2배, 3배 레버리지 상품이 있는데 본인의 시드 머니 상황과 분할 매수 기간에 따라 각자 입맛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저의 1차 목표는 수익률은 100%입니다. 즉 2배죠. 지금 미국 시장은 소수의 빅테크 기업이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분명 시간이 흘러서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하면 중소형주가 키 맞추기로 분명히 따라 붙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P 500, 나스닥을 모아가는 것은 너무 좋기는 하지만 그거는 그것대로 계속 모아가되 시대의 흐름을 보면서 항상 사람들이 거들떠 보지 않은 종목이나 투자 공포 및 거시경제로 인해 하락이 심한 섹터를 찾아야 되고 그런 것들을 찾아서 장기적으로 보유한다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혹시 시장보다 좋은 수익률을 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러셀 2000과 채권을 모아가세요. 분명 단기적으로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겠지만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본다는 관점으로 투자하시면 어떤 종목보다 1, 2년, 2, 3년 내에 높은 수익률로 보답할 것이라는 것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기 은퇴한 남자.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